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보험 규정에 의한 초음파 영상 304번째입니다. 70세 여성에서 초음파상 담낭 폴립, 주췌관의 경도 확장 소견을 보이는 증례가 되겠습니다. 이 증례는 70세 여자입니다. 최근에 1년간 체중 감소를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30년 전부터 고혈압이 있었고 10년 전부터 당뇨병으로 약물 복용 중입니다. 당뇨병이 좀 심해지고 이래서 환자는 걱정이 돼가 초음파 검사로 왔습니다. 이학적 검사상 특이 소견은 없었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상 담낭 전벽에 0.3cm 크기의 고에코 폴립이 보입니다. 그리고 췌장 체부의 주췌관이 0.3cm로 경도 확장성이 보이나 종괴성 병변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음파에 보이지 않는 췌장 병변이 있을까 걱정해서 CT를 찍었습니다. CT에서 간장의 S5에 간혈관종이 보이고 간실질 석회화, 주췌관의 경도 확장성이 보이나 췌장의 종괴성 병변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심하부 종단상 좌측 간엽 단축상입니다. 다음 영상은 IVC고 ligamentum venosum S1이 됩니다. Left lobe lateral segment가 되겠습니다. 심하부 횡단 스캔입니다. 여기 ligamentum venosum IVC, 여기 S1입니다. 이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입니다. S4가 되고 여기 S4GB left portal vein입니다. 예. 그 다음에 GV인데 여기에 보이는 고에코는 artifact로 나중에 확인이 되었습니다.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artifact입니다. 장간액. 예. 그 다음에 GV가 보이고 그 다음에 right liver의 초음파에서는 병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만 CT에서 hemangioma하고 calcification이 발견되었습니다. Liver의 요거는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입니다. 여기 5번 영역인데 요 영상에서는 뭐 hemangioma를 인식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에 요거는 right liver의 anterior inferior posterior이 됩니다. Posterior. 여기서는 특별한 병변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음에는 Hepatic vein, right liver죠. Right liver입니다. 여기 shadow에서 right liver의 posterior를 관찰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자, 여기는 anterior inferior죠. GV고 anterior inferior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예. 그 다음에 intercostal scan입니다. 여기에 GV고 여기에 GB 폴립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이제 anterior inferior 쪽에 나중에 CT에서 hemangioma라 하는데 여기 아마 hemangioma라고 생각이 됩니다. 초음파상에서는 이 검사할 때는 hemangioma를 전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자, GB 폴립이고 그 다음에 extrahepatic bile duct입니다. 0.3cm diameter입니다. 자, intercostal scan입니다. Intercostal scan에서 여기 아마 hemangioma로 생각이 됩니다. 초음파 검사할 때는 요거 스캔할 때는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posterior right hepatic vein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입니다. 다음에 posterior inferior end 부분이고요. Right kidney 장축, right kidney 단축입니다. Pancreas입니다. SMV splenic vein, pancreas head, neck, body, tail. 여기 uncinate입니다. 여기에 pancreas에 여기에 body 부분에 저에코 병변이, 무에코 병변이 보입니다. 종단상이죠. Pancreas body이고 neck uncinate, head proper입니다. 여기는 pancreas splenic vein, splenic artery, pancreas body tail이 되겠습니다. 여기 pancreas duct 부분입니다. Main pancreas duct. 요거는 diameter 0.3으로 약간 dilatation 되었습니다. Pancreas duct 부분이고 아까 부분이 cyst로 생각했던 부분은 나중에 보니까 특별한 cyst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cyst라보다는 그냥 이 장관하고 겹쳐졌는 영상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스가 많이 차가 췌장 관찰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좌측 신장 장축상, 좌측 신장 단축상, 비장 장축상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담낭 폴립, 주췌관의 경도 확장상만 보이고 CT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CT 소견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CT 소견입니다. 예.
여기에 CT, 여기 calcification이 있습니다. Calcification. 초음파에서는 관찰하지 못했던 병변입니다. Calcification이 있습니다. GV에 이제 폴립을 찾아보니까 GB 폴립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GV가 굉장히 atrophy 되어 있습니다. Atrophy 되고 요 pancreas duct가 조금 dilatation 된 소견이 보이긴 보입니다만은 뚜렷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서 pancreas duct 그리고 hemangioma 여기에서는 CT에서는 뚜렷하지 않지만 지연기에 여기 좀 enhance 되는 소견이 보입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우리가 환자가 굉장히 좀 가스가 많이 차고 이래서 관찰이 어려운 정도, 담낭 폴립고 주췌관의 경도 확장밖에 보이지 않았으나 CT에서는 hepatic calcification 그리고 이 hemangioma가 관찰되는 그런 증례가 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